어, 일로, 어, 일로 가야지. 네, 지금 이제 카메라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튜디오에서, 스튜디오에서 이제 가볍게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들어요?
네, 제가 지금 방송 보게 들어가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누구신지요? <laughs>
아, 예, 저는 한국수력원자력에서 근무하는 정재훈 대표 사원입니다.
네. 네, 대표님이 나- 직접 나오셨네요. 오늘 여기는 왜, 왜 오셨어요?
예. 저는 이 봉제를 주산업으로 하는 창신동에는 여러 해 전부터 왔습니다.
글쎄요, 제가 보니까 여기 단골 손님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한 십 년 넘었습니다.
특별히 애정을 가지고, 예, 특별히 애정을 가지고 계신 이유가 있으시다면?
예. 어, 제가 공직에 있을 때 패션 전체 산업을 다 봤는데 그 중에서도 봉제 쪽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기여하고 싶어서 이 근처에 많이 얼쩡댔어요.
아, <laughs> 그러셨군요.
예, 예.
그러다가 기어코 발목이 잡히셨군요.
아니, 제 발로 찾아왔습니다.
아, 제발로 찾아와서.
예.
자, 어때요? 오늘 지금 새로운 팀들이 또 이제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여러 팀을 봤는데요.
네.
그, 교육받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교육을 받고 나서 그걸 활용을 하고 옷을 만들고 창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봐서 오늘 만난 이 젊은 학생들이 다 창업에 이르고 또 각각 성공을 해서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데 기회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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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이렇게 지금 이동 방송 촬영은 처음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바...
앞으로 이제 대표님도 유튜브 방송을 하셔야 돼요.
<laughs> 예.
<laughs> 이제는 자, 우리 전 국민에게 한 말씀 하시죠.
예, 저는 이제 공직에도 있었고 또 이제 공공기관 산업기술진흥원장도 했고 지금은 한국수력원자력 한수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근무하든지 우리나라를 떠받치고 있는 것은 다양한 산업입니다. 이 다양한 산업에는 사양산업도 없고 라이징 산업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산업은 그에 걸맞는 대접을 받아야 되고 정부로부터도 합당한 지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데서 고생을 많이 해온 섬유산업, 특히 그 안에서도 봉제산업 쪽에 새로운 서광이 비치고 또 새로운 지원이 많이 이루어져서 봉제산업에 꽃이 피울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틀림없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계속 앞으로도 끝까지 애정 가지고 이곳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키는 건 아니지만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오늘 <laughs> 갑자기 졸지에 순식간에 뜻밖의 오늘 어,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곳은 우리 학생 중에 한 분을 좀 모셨으면 좋겠는데요. 학생 중에는 없나요? 학생 중에 한 분을 좀 모셔서 이야기를 좀 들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